8월 중순 이후에는 뭘 하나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. 그쵸? 예. 8월 중순 이후에는 뭘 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. 예, 8월 중순 이후에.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8월 중순까지 아까 10개 내외로 줄인다고 제가 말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할 거예요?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8월 중순 이후에 수시 지원 시나리오를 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예. 그럼 당연히 8월 중순 이후에 입금해서 제가 이 수시 지원 시나리오에 대해서 하겠죠. 그쵸? 근데 지금 여기서 뭔가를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8월 중순이라는 거는 수시대학 지원 희망대학이 10개 내외로 좁혀졌다는 걸 말합니다. 그러면 이 10개 내외로 좁혀진 것을 수시 지원을 할 때 어떠한 경우의 수를 할 것이냐, 경우의 수로 지원을 할 것이냐를 수립해야 됩니다. 나중에 또 말씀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부분으로 들으시면 되는데, 이걸 저는 수시 지원 시나리오라고 해요. 그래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. 원서 6장 중에 1번, 2번, 6번은 지원하기로 했다. A 대학의 가전형의 어디 어디, B 대학의 나전형의 어디 어디, H 대학의 가전형의 어디 어디를 지원하기로 했다. 그러니까 이게 경우의 수로 봤을 때 1, 2, 4번은, 1, 2, 6번은 경우의 수가 없는 거죠. 그런데 얘는, 이 세 개는 유동적인데 아직 C대학의 가전형의 A 모집 단위를 쓸지 B 모집 단위를 쓸지가 결정이 아직 안 됐고 고민이 돼요. 근데 C대학의 가전형을 쓰는데, 잘 들으세요. C대학의 가전형을 쓰는데 어느 학과를 쓸지가 결정이 안 된 게 아니고 이 학과와 이 학과를 쓸지가 결정이 안 된 거예요. 이건 다른 거예요. 차원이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8월 중순 이후에 시나리오를 짠다라는 거는 경우의 수를 만든다는 거고, 그 경우의 수를 만든다는 거는 구체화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때까지 기껏 고민했는데 8월 중순까지 고민하고 8월 중순 이후에도 고민하고 있는데 가전형에 어디를 쓸지 모르겠다가 되면 고민을 잘못하신 거고 앞으로 고민할 여력이 안 생겨요. 그러니까 고민의 범위가 좁혀져 있어야 된단 말이죠. A, E 모집단이랄지 E 모집단이랄지를 줄여놨어야 된다는 거예요. 또 D대학의 가전형에 E 모집 단위를 쓸지 E대학의 가전형에 이 모집 단위를 쓸지가 고민이다. 그러니까 한 장을 여기다가 쓰긴 쓸 건데 그 여기다가 쓰는 것이 여기 D대학을 쓸 건지 E대학을 쓸 건지가 고민이다.
또는 F대학의 가전형과 G대학의 나전형 중에서 어디를 쓸까가 고민이다. 이것이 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이 세 장은 정해져 있는 거고 9월 모평이 끝나서도 이 세 장은 쓸 거예요. 근데 9월 모평 결과를 토대로 이 세 장은 변화가 있을 수 있다. 혹은 원서 접수하는 기간에 경쟁률의 변화에 따라서 이 세 장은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것이다. 그런 경우의 수를 정해놓는 것. 예, 그거의 시나리오를 짜는 겁니다. 뭔지 어렴풋이는 되실까요? 어떠세요? 예. 뭔지 어렴풋이? 시나리오 나중에 또 설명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건지에 대한 거를 그냥 아, 저런 걸 나중에 하면 된대. 그러니까 저걸 미리 고민할 필요는 없겠구나. 왜 이거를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지금부터 이 고민을 시작하면 9월 초까지 이 고민만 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 있고 나중에 중요한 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부터 이 고민을 하고 있으면 이 고민이 모든 거에 지배돼 가지고 모든 고민이 이 고민으로 다 지배돼 가지고 나중에 완전히 막 방전돼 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. 되셨죠? 좋았을 거예요, 오늘. 뭔가 이렇게 손에 막 잡히는 것 같은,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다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렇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잡히긴 하는데 뭐 이런 게 있었을 거예요. 있었어요, 있었어요. 예. 분명히 있었어요. <laughs> 쇠뇌하는 겁니다, 쇠뇌. <laughs> 분명히 있었습니다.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.
다음 주 정도까지는 오늘 입금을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이렇게 좀 들으시면서 아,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구나. 그래서 다음 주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해도 괜찮거든요. 예, 아직 괜찮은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시고 이 전체 그림을 잘 가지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해야 될 것과 나중에 해야 될 걸 구분하고 언제 힘을 줘야 되는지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. 그게 없으면 금방 지쳐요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의지하고 싶은 거랑 도움이 되는 건 달라요. 그리고 듣고 싶은 것과 들어야 하는 것도 달라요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주변의 속도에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. 되셨죠? 의지하고 싶은 거랑 도움이 되는 건 다르고요. 듣고 싶은 것과 들어야 하는 것도 달라요. 그리고 주변의 속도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 잘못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실력이 있어야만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착각하기 쉬우신데, 오해하기 쉬우신데, 착각이 아니라 오해하기 쉬우신데, 그러니까 주변의 속도에 흔들리고 싶지 않은데 우리 아이가 실력이 없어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예, 동의합니다. 충분히 동의합니다. 하지만 실력이 없어서 흔들리는 게 아니고요. 기준과 원칙이 없어서 흔들리는 겁니다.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 것이지 실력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에요. 실력이 있으면 실력이 있는 대로 또 그 실력이 있는 만큼 흔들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기준과 원칙이 필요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기준과 원칙은 위로도 아래도 후회가 없는, 그리고 수능에 집중할 수 있는 이라는 두 가지의 원칙이 필요한 거고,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원칙에 맞는 꼭 써야만 하는 원서와 꼭 쓰고 싶은 원서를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꼭 생각해 보세요. 모든 분들께서 제가 말하는 꼭 써야만 하는 원서와 꼭 쓰고 싶은 원서가 무엇인지. 그러니까 저 두 개는 다릅니다. 꼭 써야만 하는 원서와 꼭 쓰고 싶은 원서는 달라요.
이 PT를 잘 기억하세요.